안녕하십니까, 박차장입니다. 제2회 PLC 경진대회 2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BA 상승 엣지로 A모드가 동작되고요. A모드 동작 시 PL, A, B, C, D, E 순으로 2초 간격 순차 점멸을 반복합니다. PBB 상승 엣지가 입력되면 B모드가 동작되어서 PL, B, A, B, C, D, E, D 순으로 1초 간격 순차 점멸을 반복합니다. A모드 동작 중 PBB가 입력되면 A모드 점멸 주기 완료 후 B모드로 전환되고요. B모드 동작 중 PBA가 입력될 경우 B모드의 점멸 주기 완료 후에 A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타임 차트를 보시면 PBA 상승 엣지가 입력된 즉시 A모드가 동작되어서 PL, A, B, C, D, E 순으로 2초 간격 순차 점멸을 반복하고요. PBC가 입력되면 초기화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PBB가 입력되면 PL, B, A, B, C, D, E, D 순으로 1초 간격 순차 점멸을 반복하고요. PBC가 입력되면 초기화 리셋이 됩니다. 자, B모드 동작 중에 PBA가 입력되면 B모드의 점멸 주기 완료 후 A모드로 동작이 전환이 되고요. A모드 동작 중에 PBB가 입력될 경우 A모드의 점멸 주기 완료 후에 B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자, B모드 동작 중에 PBA가 입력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PBB가 한 번 더 입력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B모드 동작 주기 완료 후 다시 B모드로 동작이 이어졌죠. 마지막 입력 기준으로 동작 모드가 결정되는 겁니다. 자, 타임 차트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 프로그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3, P4로 1과제가 동작되고요. 1과제 동작 이후 PBA 상승 엣지로 자, set coil M0 A모드 잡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PBB P1의 상승 엣지로 set M1, 자, B모드 on 잡아주겠습니다. 자, AB 모드는 interlock이 없기 때문에 자, 여기에 reset M1, 자, 같은 방법으로 여기에는 reset M0, PBA가 입력되면 A 모드가 on 되고요. B 모드는 리셋, PBB가 입력될 경우 B 모드가 on, A 모드는 리셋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M0 B접점, M1 B접점에 반전 걸어서 같이 묶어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ON T0번에 자, 1초 주기로 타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앞에 B접점, 자, 여기서 병렬로 T0의 하강 엣지로 자, 여기서 INCP D0, 자, D0는 동작 시간이 됩니다. 자, 이 D0로 이제 각 램프의 점멸 동작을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A모드 동작 조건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5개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자, 먼저 PBA A 모드가 동작되면은 0, 1, 2, 0에서 2초 구간대 PLA가 동작되죠. 자, 그럼 여기 비교 명령에 0에서 1초 구간대까지 PLA가 동작되고요. 2에서 3일 때 PLB, 4에서 5는 PLC. 자, 같은 방법으로 6에서 7, 그 다음에 8에서 9초 구간대 PLE가 점등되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B모드 동작 조건. 자, 첫 번째 동작되는 거는 PLB부터 동작되죠. 자, PLB는 자, D0 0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1이 되었을 때는 PLA. 자, 다시 PLB 동작 조건이죠. 자, 여기서 병렬로 하나 더 추가해 주시고요. 자, D0 값이 2일 때 PLB가 한 번 더 동작되고요. 자, 그 다음에 D0 값이 3이 되었을 때는 PLC가 점등됩니다. 자, 그 다음에 D0 값이 4가 되었을 때 PLD가 점등되고요. 5가 되었을 때는 PLE. 자, 다시 PLD가 한 번 더 점등되어야 되겠죠. D0의 값이 6이 되었을 때 PLD가 한 번 더 점등되도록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거는 반복 동작이죠. 자, 그래서 여기 반전 명령어 뒤에서 M0 A 모드 동작 중, 자, D0의 값이 10이 되었을 때, 자, 그 다음에 M1 B 모드 동작 중 D0의 값이 7이 되었을 때, 자, 같이 묶어줘서 move 0 D0, 자, D0의 값을 0으로 보내줌으로써 반복 동작을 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주시면은 A 모드, B 모드 점멸 조건 완성이 되었죠. 자, 이제 A 모드 동작 중 PBB 입력 시 B 모드 전환, 그 다음에 B 모드 동작 중 PBA가 입력될 경우 A 모드로 전환되는 조건을 여기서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모드의 전환은 점멸 주기 완료 후에 A 모드 또는 B 모드로 전환이 되죠. 자, 여기에서 D0 값이 0이 되었을 때가 점멸 주기가 완료된 시점이죠. 자, 그 다음에 초기 값도 D0 값이 0이기 때문에, 자, D0의 값이 0일 때 M0 A 모드가 입력되면은, 자, 여기서 set coil로 M2 A 모드 on이란 걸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M1 B 모드가 입력될 경우에는 set M3, 자, B 모드 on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reset M3 해주시고요. 여기에서도 reset M2 A 모드 on 리셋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M0랑 M1으로 했던 것도 다시 M2, M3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1과제가 동작되고, 자, 먼저 PBA가 입력됐다 하면 M0가 set coil로 on 되고요. D0 값은 초기 값이 0이기 때문에 A 모드가 입력되었을 때 A 모드 on M2가 동작되고요. M2가 동작되면은 자, 타이머 점유 조건 동작이 되면서 비교 명령어에 의해서 자, 각 모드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자, A 모드 동작 중 PBB가 입력되면 M1이 on 되고요. M0는 리셋이 됩니다. 자, 그럼 M0는 리셋되고 M1이 on 되어 있겠죠. 이 상태에서 A 모드의 동작 조건이 완료돼서 D0 값이 0으로 돌아가는 시점 때, 자, 0으로 돌아가면은 B 모드가 on 되고 A 모드는 리셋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점유주기 완료 후에 B 모드로 동작 모드가 전환이 되는 겁니다. B 모드도 같은 조건으로 B 모드 동작 중 A 모드가 입력되면 점유주기 완료 후에 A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시고 램프 점등 구간 만들어 줄게요. 자, 마지막으로 리셋 조건 1과제가 오프되거나 P2, PBC가 입력될 경우 move 0, D0 해주시고, 자, set coil 잡아줬던 거 다 리셋하면 되겠죠. BRST M0부터 자, 10개 리셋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PBA가 입력되면 바로 A 모드로 동작이 시작됩니다. 2초 간격 순차 점멸 반복합니다. PBC 입력 시 초기화 리셋이 되고요. 자, 이번에는 B모드 동작 1초 간격 순차 점멸을 반복합니다.
자, B모드 동작 중 자, PBA 입력했습니다. 자, 그러면 점멸 동작 완료 후에 주기 완료 후에 A모드로 전환이 되고요. 자, A모드 동작 중 PBB가 입력될 경우 자, 점멸 주기 완료 후에 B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자, PBC가 입력되면 초기화 리셋이 됩니다. 램프 점멸 구간은 조금만 연습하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겠지만 자, 여기 입력 조건 A모드랑 B모드 전환 부분만 조금만 생각해 주시면 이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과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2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BA A회 입력, PBB B회 입력, 동작 중엔 AB 설정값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PBC 하강 엣지가 입력되면 동작이 시작되는데 이때 동작 조건 및 입력 제한은 A의 설정값은 1에서 5까지, B의 설정값은 1보다 커야 합니다. 자, 동작 완료 후 설정값은 유지되며 재동작이 가능합니다. 자, 동작 시 PL, E, D, C, B, A 순으로 1초 간격 순차 점등을 A회 하고요. 점등된 역순으로 1초 간격 순차 소등되고 1초 지연 후 해당 패턴을 B회 반복합니다. 자, 타임 차트를 보시면 PBA 4번 입력했고요. PBB가 2번 입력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PL, ED, C, B, A 순으로 4번 점멸하겠죠. 하나, 둘, 셋, 넷. 자, 4번까지 점멸되었고요. 자, 여기서부터 1초 간격 순차 소등됩니다. 자, 모든 램프가 소등되고 1초 지연 후에 해당 패턴을 B회 반복한다 했죠. 자, PBB가 2번 입력되었기 때문에 자, 요 동작을 한 번 더 반복해서 총 2번 동작 이후 동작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 때는 PBA가 2번, PBB가 N회 입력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1초 간격으로 PL, E, D 2번 순차 점등 이후 점등된 역순으로 1초 간격 순차 소등이 되고요. 1초 지연 후 해당 패턴을 자, 총 N회 반복이 되는 겁니다. PBA가 5번이 입력될 경우에는 PL, ED, C, B, A 순으로 자, 모든 램프가 순차 점등되었다가 1초 간격으로 순차 소등됩니다. 자, 차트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 자, 프로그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PBAB로 이과제 동작 조건 만들어 주시고요. 이과제가 동작된 이후 PBA 상승 엣지, 그 다음 PBB 상승 엣지로 AB 설정값 INCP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B의 설정값 상한은 없지만 A는 5까지만 입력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비교 명령어로 D100의 값이 자, 5까지만 입력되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자, 최소 동작 조건 0보다 D100이 크고요. 0보다 D110이 클 때 P2 PBC 하강 엣지가 입력되면 set coil M10으로 동작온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 중에 NAB 설정값 변하지 않기 때문에 자, 입력 부분 interloc으로 막아주시고요. M10 동작이 시작되면은 MOVP, 자, move P로 D120의 값을 1로 보내줍니다. 자, 이 D120은 점등 위치로 활용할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D120이 1일 때는 PLE만 점등되는 거고요. D120의 값이 2일 때는 PLD까지, 3일 때는 C, 4일 때는 B까지 점등되는 방식으로 램프를 한번 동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병렬로 타이머 하나 더 걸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1초 간격 순차 점등이기 때문에 1초짜리 타이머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앞에 B접점. 자, 여기서 병렬로 T10의 하강 엣지로 INCP D120, 자, 점등 위치를 1 올려주거나 또는 DCP D120 1씩 감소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램프 점등 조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서 비교 명령어로 자, D120의 값이랑 비교해서 램프를 점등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 시 PLE부터 점등이 되어서 1초 간격으로 순차 점등이 되었죠. 동작이 ON되면 D120의 값은 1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PLE의 점등 조건은 자, 여기 1을 입력해 주시고요. 자, 1초 간격으로 순차 점등되기 때문에 순서대로 1, 2, 3, 4, 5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차 점등은 A회 동안만 점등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비교 명령으로 D100의 값과 D120 점등 위치 값을 비교해서 같아지면은 자, 여기서 set M11 순차 점등 또는 소등을 구분해주는 M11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M11이 off 되어 있을 때는 INCP가 동작되고요. M11번이 on이 되면 DCP 감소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A회 순차 점등 되었다가 A의 값과 점등 위치 값이 같아지면은 M11이 on 되면서 이제는 순차 소등 되겠죠. 자, 그래서 D120의 값이 0이 되면, 자, D120의 값이 0이 됐다는 뜻은 자, 이 구간이죠. 모든 램프가 소등되면은 INCP D130 반복 횟수 값을 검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같이 묶어줘도 되지만 확실한 동작을 위해서 자, 여기에서 비교 명령어로 같은 조건으로 D120의 값보다 0이 커지면, 그러니까 점등 위치가 음수로 내려가면은 자, 여기 1초 지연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비교 명령어를 한 번 더 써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리셋 M11 set coil 잡아줬던 거 여기서 리셋 한번 시켜주시고요. Move 1 D120. 자, D120의 값은 초기 값은 1이기 때문에 자, 1로 되돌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비교 명령으로 B 설정 값과 D130 반복 횟수 값이 같아지면은 M12 동작 완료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 완료가 되면 이제 리셋을 시켜 주셔야 되겠죠. 자, 이화재가 오프되거나 P5 SSC가 입력되거나 M2 동작 완료가 되면 Fmove 0 D100부터 자, 100개 리셋 해주시고요. 자, 동작 완료 설정값 유지된다고 했죠. M12가 ON이 되면 Fmove는 건들지 않고요. 자, Fmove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D120의 값은 리셋이 되어야지 반복 동작 가능하겠죠. D120, 130은 리셋이 따로 시켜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설정값은 건들지 않기 위해서 Fmove D120부터 리셋 시켜주는 걸 한 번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et coil 잡아줬던 거 다 리셋해야 되니까 BRST M10번부터 10개 리셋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임 차트처럼 PBA를 4번, PBB를 2번 입력하고 동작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완료 후 자, 동작이 종료되고요. 같은 조건으로 재동작 가능합니다. 자, 동작 중엔 PBAB 입력이 무시되어야 되겠죠. 자, SSC가 입력되면 초기화 리셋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차트 두 번째 동작으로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A 설정 값이 2고요. 자, 그 다음에 B 설정 값을 한 5번 입력해 보고 동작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동작 이후 자, 동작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A 설정값 5로 입력해 주시고요. B는 3번 입력해 주고 동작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초 간격 순차 점등으로 PLA까지 점등되었다가 1초 간격 순차 소등 되고요. 모든 램프 소등 이후 1초 지연 뒤 해당 패턴을 3번 반복하는 거겠죠. 이런 문제들은 타임 차트 해석만 제대로 된다면 쉽게 해결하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저처럼 1초 간격 타이머 하나로 모든 램프를 점등시켜 주셔도 되고요. 각각의 램프마다 타이머를 개별적으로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 과제 문제풀이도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